안녕하세요. 미얀마 골프 투어 전문 고향 투어입니다. 최근 골프 여행지로 미얀마 양곤이 각광을 받으면서 문의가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. 양곤은 미얀마의 옛 수도로 전통과 현대적인 아름다움이 공존하는 도시입니다. 다른 동남아 국가와 달리 전통적인 분위기가 잘 보존되어 있어 신비로운 매력을 느낄 수 있고 곳곳에 자리한 불교 명소들은 관광지로도 큰 인기를 끌고 있죠. 저희 고향 투어는 양곤 현지에 거주하는 한국인이 직접 운영하고 있어 한국인 여행객들의 니즈를 정확히 이해하고 있는데요. 공항에서 단 10분 거리이기 때문에 이동이 편리하며 여행 중 골프를 즐기고 난 후 피로를 확실하게 풀 수 있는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더불어 저희가 함께 운영하는 고양이 발소를 통해 여행 중 휴식과 편의까지 챙기실 수 있습니다. 올해 미얀마 우기는 예상보다 비가 적게 내려 날씨가 쾌적한데요. 여행하기에 딱 좋은 시기인 셈이며 저희는 귀찮은 비자 발급부터 항공권, 호텔 예약, 차량 렌트, 맛집 안내까지 모두 한 번에 처리해 드리고 있습니다. 고객님의 일정과 상황에 맞춰 맞춤 코스를 제안해 드리니 처음 방문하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여행을 즐기실 수 있죠. 특히 호텔 숙박이 부담스럽거나 현지 분위기를 더 가까이에서 경험하고 싶은 여행객을 위해 에어비앤비 숙소도 안내해 드리고 있어요. 양곤뿐 아니라 파간과 응웨싸웅 지역에서도 여행을 즐기기에 최적의 환경을 제공하는데요. 구름 낀 날씨 덕분에 일출과 일몰, 열기구 체험, 사원 투어 등 다양한 관광과 체험 활동을 무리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. 가족 단위 여행, 친구들과의 소규모 그룹 여행, 단체 여행 등 다양한 형태의 여행에도 최적화된 혜택을 제공하죠. 저희 고향 투어는 여행 일정 조율, 관광지 안내, 현지 체험, 프로그램 예약 등 여행 전반에 걸친 맞춤형 컨설팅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덕분에 여행객들은 보다 안전하고 편리하게 미얀마 여행을 즐기실 수 있어요. 또한 미리 항공 좌석을 발권하면 최소 2명부터 단체까지 안정적인 가격으로 예약이 가능하며 발권일 기준 고정 가격으로 변동 걱정 없이 여행 준비를 하실 수 있는데요. 휴일이나 성수기에도 추가 요금이 적용되지 않는 점 역시 큰 장점이죠. 파간과 응웨싸웅 지역을 포함한 현지 호텔 혜택, 전용 체크인 카운터, 단체 가이드 지원 등 다양한 서비스를 누릴 수 있어 편안하고 쾌적한 여행이 가능합니다. 미리 예약하고 계획을 세움으로써 여행 준비에 필요한 시간과 비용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으며 여행 일정과 숙소, 항공권까지 안정적으로 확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이렇게 미얀마 양곤 여행은 단순한 관광을 넘어 골프, 문화체험, 미식 여행까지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최적의 선택지인데요. 현지에서 한국인의 시선을 이해하고 있는 고향 투어와 함께라면 더 안전하고 알찬 여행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 여행 계획을 고민 중이시라면 저희가 준비한 맞춤형 코스를 통해 편안하고 만족스러운 미얀마 여행을 떠나보세요. 특히 양곤에서는 현지 문화를 가까이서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. 전통시장을 둘러보며 신선한 과일과 간식을 맛보거나 길거리 카페에서 미얀마식 커피를 즐기는 것만으로도 소소한 여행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죠.
골프뿐만 아니라 미얀마의 전통 건축물과 사원들을 천천히 둘러보는 일정도 추천드리는데요. 하루를 알차게 보내고 싶다면 현지 가이드와 함께 숨은 명소를 탐방하거나 저희가 추천하는 맛집에서 현지 음식을 맛보는 것도 큰 즐거움이 될 거예요. 고향 투어는 이러한 체험과 일정을 모두 연결해 드리기 때문에 여행객들은 시간 낭비 없이 미얀마를 100% 즐길 수 있습니다. 또한 양곤 여행에서는 현지 사람들과의 소통도 큰 즐거움 중 하나인데요. 현지인과 함께하는 문화체험이나 작은 대화 속에서 미얀마의 일상과 따뜻한 정서를 느낄 수 있어요. 예를 들어 사원 방문 시 승려와 나누는 짧은 인사나 전통 공예품 제작 체험은 단순한 관광을 넘어 기억에 남는 경험으로 자리 잡습니다. 여행 중 생기는 작은 궁금증이나 일정 변경도 고향 투어가 현지에서 즉시 대응해 주므로 걱정할 필요가 없죠. 이렇게 세심하게 준비된 여행이라면 골프와 관광, 현지 체험을 한 번에 즐기면서도 편안하고 안전한 여행이 가능하답니다. 카페 및 밴드에 가입을 하시면 여러가지 정보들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며 궁금하신 부분은 언제든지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